안녕하세요. 유니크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 코끝 성형을 하는 이유는 참 다양해요. 코끝이 낮아서 코끝 성형을 하는 경우가 가장 많죠. 들렸다거나 길다거나 한 경우에도 코끝 성형을 시행해요. 하지만 좀 독특한 이유로 코끝 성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웃을 때나 특정 발음을 할 때만 코끝이 내려가는 경우에, 이런 증상을 가지신 분들은 코끝의 움직임이 스트레스라고 말씀하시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웃을 때 코끝이 내려가는 경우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해 드릴게요. 사진에서 보이는 분처럼 평상시에는 코끝이 굉장히 높은데 웃거나 특정 발음을 말할 때 또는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을 때만 코끝이 내려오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차이는 있지만 누구에게나 생기는 증상이에요. 대부분의 분들은 그 미묘한 움직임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 뿐이죠. 그런데 사진 속의 이 분처럼 변화가 큰 경우에는 이를 교정하고 싶어 하세요. 모든 신체의 움직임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의해서 발생을 하죠. 표정을 지을 때 움직임을 일으키는 얼굴의 근육들을 표정근이라고 말을 해요. 웃을 때 코끝이 내려가는 것도 이 표정근의 하나의 수축에 의해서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 근육의 이름은 비중격 내림근이에요. Depressor septi nasi라고 부르죠. 위턱뼈의 앞니 부분이 패인 앞니 오목이라는 곳에서 일어나서 코 문턱과 비중격에 닿는 근육이에요. 비중격 내림근은 굉장히 작은 근육이라서 대부분의 분들에서는 그 움직임이 작아요. 그렇지만 비중격 내림근이 발달하신 분은 비중격 내림근이 수축할 때 눈에 띄는 코끝이 내려가는 움직임이 발생을 하죠. 웃을 때 코끝이 내려가는 증상을 가진 분들도 그 증상만을 교정하기 원하는 분은 드물어요. 보통 코끝을 올린다던가 다른 코끝 성형을 같이 하면서 웃을 때 코끝이 내려가는 증상도 교정하기를 바라세요. 교정은 어렵지 않아요. 비주 지지대를 이식하기 위해서 비익연골과 비익연골 사이를 박리할 때 비중격 내림근을 찾아서 절제해줘요. 그리고 나서 비주 지지대를 이식해주면 웃을 때 코끝이 내려가는 증상은 어렵지 않게 개선이 되죠. 비주지지대만 튼튼하게 세워주면 비주지지대에 버티는 힘만으로 코끝이 내려가는 증상이 교정되기도 해요. 웃거나 특정 발음을 말할 때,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을 때만 코끝이 눈에 띄게 내려가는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보통 분들은 별거 아닌 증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웃을 때 많이 코끝이 내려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시더라고요. 비중격 내림근이라는 작은 표정근의 수축에 의해서 발생하는 증상이에요. 어렵지 않게 개선은 가능하고요. 이런 증상이 고민이신 분이 있다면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아보시면 쉽게 교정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 유니크 이박사 이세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